안녕하세요. 2024년 9월 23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쪽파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가을 쪽파 심는 시기입니다. 저도 이제 이번 그 태풍, 즉 태풍 동반한 그런 비 오고 난 다음에 이제 온도가 뚝 떨어져 가지고 이제 가을 쪽파 심으면 될 것 같습니다. 매년 보면 한 9월 15일 전에 심었는데요. 오늘은 9월 23일, 대략 한 일주일 정도 늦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뜨겁고 폭염으로 인해서 지온이 너무 뜨거워서 일찍 심어도 쪽파가 이게 종구가 심겨지고 난 다음에 도리어 스트레스만 쌓일 것 같다. 그래서 제가 미뤘습니다. 원래 쪽파는 심는 시기가 보통 8월 한 22일부터 8월 하순부터 9월 상순 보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옛날 어르신들은 뭐 처서 때부터 시작해서 백로 때까지 쪽파 심으면 된다, 뭐 이런 말씀들을 했었어요. 24절기로 처서는 8월 22일이고 백로는 9월 7일입니다. 근데 벌써 이제 어제가 우리 추분이다. 낮과 밤의 길이가 같아진다는 추분이 어제 지나갔습니다. 이제 지난 토요일부터 비가 오면서 심한 점 뭐 폭우도와 피해도 심한데요. 어쨌든 빠른 회복 바라고요. 그 온도가 33도, 32도 가던 게 뚝 떨어져 가지고 최고 온도 27도, 오늘은 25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심어도 되겠다라는 말씀 먼저 전제해 드리고, 오늘은 그 쪽파에 심는 시기라든지 뭐 방법, 뭐 재식 거리, 이런 이야기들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쪽파 소독하는 방법, 이런 거, 그리고 뭐 종자 준비를 어떻게 한다, 이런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잠깐 이렇게 쪽파를 좀 따듬었습니다. 즉 쪽파를 심기 좋도록 이렇게 그 끝을 요 가위로 잘랐습니다. 가위로. 오전에 잘랐는데 벌써 뭐가 내미는 거네요. 이야, 참 고세 내미네. 오전에 잘랐었는데, 오전에 자르고 빛이 너무 뜨거워서 좀 시간을 미루고 있습니다 지금. 예, 이렇게 좀 잘라줬고요. 그 과정부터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먼저 쪽파는 보통 이제 그 수확을 5월 말, 5월 하순에서 늦으면 6월 상순에 이제 그 종구를 수확을 합니다. 이렇게 지금 심는 것들이 가을에 먹고 또 봄에 4월, 5월 달에 먹고, 4월 달에 먹고 5월 달에 벌써 억시서 못 먹죠. 그리고 이제 5월 달에까지 못 먹은 것들은 이제 놔뒀다가 이렇게 쪽파 종구를 종구용으로, 종자용으로 이제 보관을 합니다. 보관을 하는데, 저는 어떤 식으로 했는가 하면요. 잠깐 보여드릴게요.
저는 여기 이제 제 작업장하고 여기 이제 닭장입니다. 닭장 사이의 공간, 빛이 많이 안 들어갑니다. 저에게 해질 때 잠깐 들어가는데 직접적으로 닿질 않습니다. 이렇게 하나의 처마꽃이죠. 바람이 잘 통하는 처마꽃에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양파 망에 넣어가지고도 달아놨고요. 그리고 이렇게 묶어가지고 한번 벗겨 볼까요? 아, 다 빛이 들어오네. 이렇게 벗겨가지고 잠깐 제가 그늘에 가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은 뜨겁네요. 이렇게 이제 저는 옛날 우리 아버님처럼 집으로 엮는 솜씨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끈으로 이렇게 묶어가면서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사방을 뺑 돌아가도록 이렇게 이제 묶어가지고 해놓으면 이 뿌리가 바깥으로 나가니까요. 얘들이 일단 습하지 않기 때문에 바짝 건조가 가능하고, 그렇기 때문에 싹이 안 납니다. 싹이. 그리고 이 쪽파는 잘 아시겠지만은 이게 여름에는 휴면을 합니다. 그 휴면을 타파하는 방법은 30도씨 이상 온도에 한 달 이상 놔두면 자동적으로 휴면이 타파됩니다. 그래서 이제 심어도 큰 문제가 없다. 제가 지난번에 추석에 먹으려고 제가 8월 초에 제가 그 쪽파 심는 거 보여드렸었습니다. 그때도 벌써 그 6월 초에 수확했던 그 쪽파 종구가 한 달 이상 이렇게 건조된 상태에서 그 휴면을 했기 때문에 심어도 싹이 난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심어도 아무 문제가 없다. 그리고 이제 심을 때 이 쪽파를 예를 들어 이렇게 이제 그 종구를 요대로 그냥 심기보다는 뭐 그냥 심어도 그 싹은 납니다. 그냥 심어도 싹은 나는데, 일단 이렇게 뿌리 부분은 제가 좀 보기가 좀 많이 잘랐기 때문에 안 잘라도 되겠지만은 요 윗부분은 그 칼이나 가위로 잘라 주셔야 되는데요. 칼은 좀 위험하니까 그냥 가위로 자르시면 됩니다. 요런 가위도 잘 잘립니다. 이런 가위도 제가 지금 한 손에 휴대폰이 있어가지고 좀 시원하게 그런데 잠깐 제가 보여드리면요. 보자. 요렇게 끝을 날리시면 됩니다. 끝을 너무 잠시만요. 이거 안 잡히나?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날리시면 되고요. 뭐 심하게는 한 3분의 1까지 날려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이렇게 날려주시면 좋은 게 뭐냐, 이렇게 끝을 날려주면요, 그 생장점이 이게 뭐지 하고 갑자기 얘들이 발화를 합니다. 윗부분이 날라갔으니까요. 이제 고개만 들이밀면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그 발화가 균일하다. 동시에 발화가 가능하다. 그래서 텃밭 농약 그 양이 얼마 안 되니까요. 뭐 크게 먼저 자란 것 골라 뽑아 먹으면 되지만은 재배하시는 분들은 이게 동시에 자라야지 작업이 일률적으로 나가거든요. 여기서 뽑고 저기서 뽑고 왔다 갔다 하다 보면요. 그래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인건비가 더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쪽파 종구를 준비할 때 그런 식으로 하고요. 그리고 요거 이제 깔 때 요 잘라줄 때 한 손으로 잡고 한 손으로 가위로 자를 때 요 손가락으로 조금만 이렇게 문지르시면 요 껍질이 이렇게 잘 벗겨집니다. 바짝 말라가지고 이렇게. 그래서 그 껍질 좀 지저분한 건 좀 벗겨주면 좀 이왕이면 낫습니다. 뭐 보기 좋은 떡이 뭐 맛있다고 역시나 이렇게 해주면 겉에 묻어있는 혹시 그런 병균도 물론 소독은 하겠지만은 한 번 더 벗겨줌으로 해가지고 좀 보다 더 깨끗한 이런 그 쪽파 종구가 심겨진다, 이런 말씀드리고요. 좋은 쪽파 종구는요, 너무 통통한 것보다는 저는 요거 수확시기를 늦추다 보니까 종구가 좀 통통해졌어요. 어느 정도가 좋은가 하면 요 정도, 예, 요 정도가 좋습니다. 요런 거. 너무 굵은 것보다는 약간 이렇게 약간 그 타원형인 이런 것들이 좋다. 이런 것들이 그 요 안에서 싹이 3개씩 올라오거든요. 3개, 3개씩 올라오는데 충분히 자람새가 있은 요 정도만 충분합니다. 그리고 그 요 이제 저런 싹을 자를 때 위에 이 부분을 자를 때 만져보고 이게 물렁물렁하다. 그러면 벌써 영양 손실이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보관이 잘못됐다든지, 예, 보관하기 직전에 완전히 건조를 해가 한 일주일 이상 건조를 해가지고 이 부분을, 이런 부분들을 잎줄기를 바짝 말랐어야 되는데 이게 안 마른 상태다. 뭐 그러면 이 영양 손실이 계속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특히 양파망에 넣어서 이제 보관할 때는 겉에는 말라 있어도 속에는 습해가지고 싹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예, 그런 부분도 좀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심을 때 이제 그 심는 시기는 제가 방금 8월 하순부터 9월 상순에 했는데요. 그래도 내가 수확할 수확 시기를 감안하고 심으면 좋습니다. 쪽파는 그 45일에서 50일 지나면 그 정도 되면요, 가장 맛있는 상태가 된다. 가장 맛있는 상태. 그리고 그 40일 전에 이제 수확을 하게 되면요, 그 키가 좀 작다든지 살이 좀 덜 쪄가지고 수확량이 좀 줄어듭니다. 예, 그런 것을 감안하면 대략 한 45일 감안해서 그 가을 김장할 그 쪽파김치 만들 그런 재료는 그 수확 시기를 감안해 가지고 한 45일에서 한 50일 전에 파종하면 좋다. 그래서 저는 1분 이렇게 파종하고요. 1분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은 이제 그 추석에 먹을 거 다 못 뽑았습니다. 그 다 뽑고 난 다음에 저는 늘 10월 초에 파종을 해가지고 한 11월 한 15일쯤 제가 김장할 때 그때는 김장 그 김청으로 그때 심은 걸 사용을 합니다. 이제 지금 이제 심은 것들은 가을에 뽑아 먹기도 하고 또 월동하고 내년 4월달, 3월 4월달에 뽑아 먹기도 합니다. 용도가 그렇다. 그래서 그 심는 시기는 우리 텃밭지기들은요 늘 그런 걸 감안해 가지고 역으로 계산하면 좋습니다. 추석에 먹으려면 추석 45일 전에 파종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심을 때 그 노지에 바로 심는 경우가 있고요. 비닐을 멀칭을 해서 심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비닐 멀칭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그 잡초와의 전쟁을 좀 덜 하겠죠. 즉 풀 뽑기를 좀 덜 한다. 그런 면에서 검은색 비닐을 멀칭해서 심으면 좋다. 이런 말씀까지 곁들이고요. 그리고 재식거리는 제가 잠깐 보여드리면서 할게요. 제가 여기 좀 쪽파 심으려고 준비해 놓은 것입니다. 여기 추석 때 먹으려고 제가 심어놨다가 다 못 뽑았습니다. 친구들도 좀 이번에 좀 놀러 들어가지고 덜 뽑아줬네요. 좀 저도 먹고 공유를 했는데 이번 추석 때 이거 한 단에 25,000원씩 했죠. 이거 키는 대략 한 45cm 됩니다. 뿌리가 길이 감안하면요. 이렇게 더워도 잘 키웠었는데 남았습니다. 지인들 공유하려고 했는데 좀 남았고, 역시나 간격은요, 이렇게 보시면 요게 한 15cm에서 한 16cm 됩니다. 이렇게 저는 15 내지 16cm 정도 요 간격으로 심고요. 좀 넓게 하신 분들은 뭐 25 곱하기 20, 뭐 20 곱하기 20, 그리고 뭐 15 곱하기 10, 뭐 이런 식도 하고요. 잎 줄기만 생산하신 분들은 더 좁게 합니다. 5 곱하기 10 해가지고 아주 좁게 해가지고 빨리 뽑아가지고 바로바로 출하한다. 그런 목적이기 때문에 이 목적에 따라 가지고 포기 포기당 재식거리는 달라진다. 참고로 저는 요 구멍을 이렇게 그 구멍 천공 안 된 일반 흑색 필름입니다. 흑색 필름으로 이렇게 두둑을 만들고 이렇게 비닐 멀칭을 했다. 그리고 뚫는 거는요, 제가 다른 영상에도 보여드렸지만 부탄가스 잘랐는 겁니다. 좋은 전에 보여드린 그 가위, 그걸 자르면 됩니다. 그 가스 뺄 때는 호미로 요 윗부분에 잘라낼 부분에 콕 찍고요. 그리고 이렇게 자르면 됩니다. 이렇게 이 자르면서 자꾸 쓰다 보니까 이게 뭉퉁뭉퉁해져 가지고 자꾸 계속 자르고 자르다 보니까 지금 좀 짧아졌어요. 원래는 이렇게 짧은 게 아니었는데 한 이 정도 키 한 뼘 정도 됐는데 이렇게 짧다. 지금은 자꾸 쓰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거를 이렇게 잡고요. 살짝 돌리면요, 이렇게 구멍이 생깁니다. 이렇게 구멍이 생깁니다. 이렇게 요 비닐은 이제 별도로 모아서 처리를 하고요. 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구멍을 뚫으시면 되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 여기 장점이 있어요. 지금은 이게 이제 비닐, 제가 로타리 친 상태에서 비닐 쳐놔가지고 안에가 부드러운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제 먼저 뽑아 먹은 곳이 있습니다. 먼저 뽑아 먹은 곳. 예, 먼저 뽑아 먹은 곳은 이게 보면요, 다시 여기 심으려고 하면 이게 딱딱합니다, 벌써. 이제 이런 경우에는 비가 들어가서 비물이 들어가서 딱딱한데, 이런 경우에도 얘를 가지고 한 번 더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한 번 더 집어넣고 돌려가지고 빼면요, 이렇게 흙이 따라 나옵니다. 이 골프장 맨홀 구멍 내듯이 이렇게 빵 나옵니다. 그때 이렇게 톡톡톡 다시 집어넣으면 틀어가 넣으면요, 요 부분이 부드러워진다, 흙이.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요 호미로 별도로 콕콕 찍을 것도 없고, 이렇게 한번 해서 다시 요게 이렇게 만들면, 이렇게 하시면 이 땅이 다시 부드러워지니까요. 이렇게 다시 심을 때는 여기 이렇게 해서 심어도 아주 효과적입니다. 이렇게 만들어 사용해 보시면 이 부탄가스 생각보다 용도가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저는 이렇게 왜 이렇게 이제 그 구멍을 넓게 만드느냐, 일반 그 하우스 파이프 같은 거 그런 걸로 그냥 쿡 찍어도 구멍을 뚫히잖아요. 하지만 저렇게 넓게 만든 이유가 이게 이제 예를 들어서 요거 잠깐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올라오면서 지금은 요 공간이 좀 있는데요. 이게 지금 다 못 먹고 놔두면 겨울에 잎은 다 마릅니다. 마르고 이제 지하부만 살거든요. 뿌리하고 잎줄기 일부만 살아가지고 봄이 되면 다시 올라옵니다. 올라올 때는 요만큼만 올라오는 게 아니라 분을이 돼가지고 이 부분이 꽉 찹니다. 그때는 다시 어차피 지 뜯어야 돼요. 그래서 그런 두 번을 하지 않고 이렇게 해줌을 해서 나중에 웃거름을 준다든지 그리고 그 물을 준다든지 이럴 때도 아주 효과적입니다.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저는 아예 좀 구멍을 좀 넓게, 역발상이죠. 그러니까요. 발상의 전환으로 아예 저는 이렇게 넓게 이렇게 하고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두둑의 그 폭, 넓이요. 넓이는 비닐에 맞춰서 하면 편합니다. 작업하기 좋게. 저는 요게 1m짜리 비닐입니다. 그래서 대략 한 75cm 정도 됩니다. 그러면 양쪽에서 신기도 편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고랑은 발을 디디 가지고 이렇게 서서 작업할 수 있을 정도로 하기 때문에 위에 뜬 한 35에서 40cm 정도 요 폭을 해주시면 좋다. 그래 해가지고 이 고랑의 역할은 이렇게 딛고 작업할 수 있는 그런 공간, 그리고 비가 왔을 때 배수가 될 수 있는 배수로 확보, 그렇습니다. 그래서 물 빠짐이 좋도록 고랑 가운데 빗물이 고이지 않도록 그건 좀 조정을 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두둑을 만들 때도 이왕이면 조금 가운데가 도톰하게 높게, 아랫배 나오듯이 남자들 아랫배 생겼듯이 이렇게 약간 가운데가 도톰하게 해가지고 비가 왔을 때 외뜬 옆으로 물이 흐르고 물 빠짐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주면 좋습니다. 예, 그렇게요. 예, 이렇게 잠시 일단 이렇게 만드는 방법을 설명드릴 거예요. 이게 이제 비닐 멀칭하기 전에 이제 로타리를 칠 때 저는 여기 뭐가 들어갔는가 하면 토양살충제, 토양탄, 그리고 그 뭐 다른 거 뭐 마샬이나 사이메트 이런 거 넣으셔도 됩니다. 예, 그리고 그 토양살균제, 저는 그 후창 입제를 넣습니다. 흑색 그 썩은 균핵병 방지하기 위해서 후창 입제도 넣고 그렇게 작업을 했고요. 그리고 잠깐 보여드릴까요? 예, 여기 후창 입제입니다. 이게 그 마늘 양파에 등록이 되어 있는데요. 쪽파는 등록이 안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쪽파는 핵폭탄이 등록되어 있나 모르겠네요. 그래도 뭐 같은 백합과니까 자가소병이니까 저는 이렇게 요거를 가지고 양파, 마늘 심을 곳, 쪽파 심을 곳 다 같이 한꺼번에 뿌리가 이게 토양 혼화 처리해 버렸습니다. 그리고 또 뭐가 들어갔는가 하면 요 뽀빠이 입제라고 해가지고 여기 유기농 자재인데요. 이렇게 일반 참 사중복비입니다. 유기농이 아니고 사중복비인데 이렇게 보시면 뽀빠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그 마늘, 양파 뭐 이런 데 사용하고 고추라든지 이런 데 하면 이제 뿌리 발육이 좋아집니다. 이게 그래가지고 이것도 같이 제가 좀 뿌려줬습니다. 이렇게 뿌려주고, 그리고 그 복합비거름, 일반 맞춤 24호 복합거름에다가 비료에다가 또 그 칼슘제로 제가 석회, 고토석회 뿌려줬습니다. 고토석회. 그리고 붕사도 좀 뿌려줬고요. 그리고 또 뭘 또 좀 뿌려줬는가 하면 제가 지난해 지난 해 심어가지고 금년도 양파 제가 수확할 때 제가 양파 농사 잘 된 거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렸죠. 저는 뭘 더 뿌리는가 하면 이렇게 나무째를 이렇게 태운, 그래가지고 완전히 연소되기 전에 저는 아예 물을 뿌려가지고 이렇게 훈탄을 만들었습니다. 훈탄 이렇게 판매하는 것도 시중에 판매하는 것도 있습니다. 바이오차라고 검색하면 돼요. 바이오차 검색하면 이런 훈탄이 나옵니다. 이 훈탄도 같이 좀 뿌려줘 가지고 이 토양 개량에 도움이 되도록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미리 바짝만을 해놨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은 제가 이제 그저께 제가 한번 설명드렸었는데요. 마늘 소독하는 방법 설명드렸잖아요. 마찬가지 양파도 이렇게 상공 베누람 요거 500배 그리고 스미추온 유제 두 가지 해가지고 요거는 1100을 해가지고 제가 이제 소독을 할 겁니다. 어떻게 할 건가 하면요, 이렇게 준비한 종구에다가 이제 물을 붓고요. 여기 대략 한 2리터입니다. 2리터. 여기에 2리터면 충분합니다. 이 정도는요. 텃밭이니까 굳이 많이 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면 2리터면요, 1100으로 계산하면요, 10리터만 요게 20g 들어가고요. 베누람이 여기 20g 들어가고, 그리고 5리터면 10g, 2리터면 5g이죠. 2리터 조금 더 될 거니까요. 한 그만 대략 한 4g 내지 5g. 그럼 요걸로 숟가락으로 한 반 숟갈 조금 못되게 넣으면 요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래가지고 1시간, 이 약을 넣고 1시간 담갔다가 건져내 가지고 말려 가지고 이제 심으면 됩니다. 지금 시간대가 오후 한 3시니까요. 제가 요거를 이제 소독하고 1시간 있다가 건져 가지고 제가 나중에 또 심을 겁니다. 그 심는 거는 지금 좀 소독 과정이 필요하니까요. 제가 하나만 가지고 그냥 요거 소독했다 보고 제가 가서 그냥 설명만 한번 드려볼게요. 심는 방법. 영상 오늘도 길어지네요. 아이고, 다들 길어지는 거 싫어하던데. 자, 요거는 심을 때, 요 정도 같으면 두 개, 이렇게 두 개 넣고요. 이렇게 심으시면 딱 넣고 넣으면 대략 느낌상 오잖아요. 여기 한 바닥까지 계산하면 한 4 내지 5cm 들어갔겠다. 그럼 위에 덮이는 부분은 대략 좀 보이잖아요. 그러면 요 흙 가지고 살짝 건드리면 대략 1 내지 2cm 정도 덮이겠다. 요 정도. 너무 깊이 덮을 필요도 없습니다. 이 정도 하시면 되고요. 나중에 올라오고 난 다음에 이제 뽑아 먹을 건 미리 뽑아 먹고요. 혹시 이제 못 뽑아 먹고 이제 월동한 건데 만약에 겨울이 춥다. 그러면 여기다가 흙을 조금 더 이렇게 복토를 해주시면 됩니다. 복토. 흙을 하든지 뭐 상토라도 관계없어요. 아니면 왕겨라도 관계없고 복토를 해주시면 나중에 그 겨울 월동한테 도움이 되고요. 정 아주 춥다 그러면 모짜리 부직포라든지 일반 부직포 있잖아요. 흰색 양파 듣는 부직포 아주 얇은 게 있습니다. 그걸로 하든지, 그게 없으면 일반 부직포 집에 모짜리 부직포, 제초매트는 안 됩니다. 제초매트 사용하지 말고 모짜리 그런 부직포라든지 흰색 그런 부직포를 덮어주시면 또 보온이 되니까요. 그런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쪽파는 생각보다 내한성이 강합니다. 잘 안 죽습니다. 그러니까 뭐 굳이 뭐 부직포가 안 덮어도 될 것 같은데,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내년에 그 씨앗용으로 종구용을 쓴다. 나 이건 요쪽엔 좀 늦게 뽑아 먹겠다. 그러면 이런 거 한 개만 심어도 됩니다. 한 개만 심어도 얘가 분을되고 분을돼 가지고 보통 쪽파는 분을이 3번까지 된다고 합니다. 3번. 그러면 보통 8월달에 심으면 3번까지 되고요. 10월달에 심으면 2번 정도 예상하면 됩니다. 2번 정도. 예, 그러니까 분을되고 분을돼 가지고 여기 지금 현재 안에 3개 들었잖아요. 분을되고 분을되면 벌써 6개에서 또 분할되니까 18개가 되잖아요. 이렇게 보통 이거 한 개 가지고 15개에서 20개 나온단 말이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종자용으로 쓸 거는 하나만 더 충분합니다. 그래서 먼저 뽑아볼 거는 2개씩 넣고요. 나중에 늦게 뽑아볼 거는 이렇게 한 개씩만 심어도 충분합니다. 예, 그렇게 이해하시고요. 그리고 나는 씨가 많다. 그래서 중간에 언제 어떻게 뽑을지 모르겠다. 그러면 차라리 2개씩 그냥 심으십시오. 2개씩 붙은 걸로 좋은 전처럼 이렇게 2개씩 붙은 걸로 어디까지 갔나? 예, 요런 걸 심으시면 먹는 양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텃밭용은 많이 심는 게 아니니까요. 제 영상 주로 텃밭 하신 분들 많이 보는데, 예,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쪽파 재배 방법 설명드린 길에 쪽파에 주로 많이 생기는 병은 녹병, 그리고 잎마름병, 그리고 뿌리 응애, 거세미나방, 그리고 고자리파리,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노균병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영상이 길어지니까요. 제가 몇 가지 사용되는 그런 약이라든지 이런 거 다 적어 가지고 제가 댓글에다가 고정해 놓을 테니까요. 그렇게 이해 바랍니다. 그리고 쪽파는 그 참고로 그 조금 전에 제가 가장 먹기 좋은 게 45일 전후라 그랬잖아요. 이게 쪽파는 심고 60일만 지나면요, 이 끝이 조금씩 마릅니다. 이 끝이. 그리고 60일 지나면 이 끝이 아무래도 좀 거칠어져요. 그래서 가을에 먹을 것도 너무 빨리 심으면요, 좀 그런 거칠어질 수 있으니까 한 45일에서 50일 정도 감안해서 그렇게 키우시고요. 역시 잎이 다 마르고 난 다음에 봄에 새로 올라와도 올라오고 45일 요 정도, 그때가 가장 맛있지. 벌써 60일 지난다 그러면 이 끝이 또 마릅니다. 원래 그래 말라요. 그리고 이 끝이 마르는 원인은 겨울에 추워도 마르고요. 이제 잎줄기가 마르기 위해서 마르고, 그리고 그 뿌리에 고자리파리라든지 아니면 뿌리 응애라든지 아니면 그 뭐 여름 올여름 같이 폭염에서 기온이 뜨겁다든지 이렇게 뿌리가 장애를 받으면요, 당연히 영양 흡수가 안 될 거 아닙니까? 영양 흡수가 안 되면 위로 올라가야 될 칼슘이나 칼리 성분 K, 그리고 Ca 칼슘이나 칼리 성분이 이동이 안 돼 가지고 끝이 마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끝이 마르는 거는 그 영양 공급이 안 돼서 마를 수도 있고요. 또 그 푸사리움균에 의한 그런 그 잎마름병에서 마를 수도 있습니다. 지금도 여기 좀 마르고 있는데요. 이거는 지금 제가 이번에 추석 때 뽑아보니까요, 뿌리 상태가 좋지 않았습니다. 너무 뜨거우니까요, 뿌리가 억지로 이렇게 살아있더라고요. 쭉쭉 뻗은 뿌리가 아니고 겨우 이렇게 한 2, 3cm 이렇게밖에 뿌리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역시 억지로 목숨만 부지하고 있었구나, 목숨만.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게 아시고요. 오늘 이렇게 제가 쪽파 재배 방법, 그리고 심는 시기는 8월 말에서 8월 하순에서 9월 한 중순 이렇게 심으면 되는데, 제가 추천하는 거는 한 9월 15일에서 한 25일. 이 쪽파는 이게 그 생육 저온이 그 15도에서 25도입니다. 약간 서늘한 기후, 저온성, 그렇게 그런 기후를 좋아하고요. 그리고 쪽파는 참고로 이게 비료를 좋아합니다. 다비성 작물입니다. 마늘 다자 비료를 좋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밑거름 좀 주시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생장을 하면요, 웃거름 추비를 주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제 8월 말 뭐 9월 초에 심었다, 아니면 9월 이맘때 심었다 그러면 쪽파가 대략 이렇게 한 10cm 내외 자랐을 때, 그때 1차 추비를 하시면 됩니다. 1차 추비는 뭘 하느냐, NK를 하거나 아니면 유니칼슘이나 유니칼맥스 뭐 그런 것들, 그런 걸로 해주시면 비료기가 떨어지면 잎이 부드럽지 못합니다. 그래서 비료기가 떨어지면 쪽파는 잎이 딱딱하고 거칠어지니까요. 어쨌든 그렇게 해주시고, 봄에도 싹이 어느 정도 자라면 또 한번 웃거름 해주셔야지 잘 자라고, 나중에 먹다가 남은 거는 쪽파구 다시 종구를 쪽파 종구를 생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쪽파 이야기 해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보신 분들에서 꿀팁 하나 드릴게요. 쪽파 김치를 할 때 그 쪽파 김치는 아무래도 요 밑에 부위, 요 잎줄기 갈라지는 부위부터 뿌리까지 그게 이제 하얗잖아요. 그걸 이제 연백부라고 하는데요. 파는 대파도 마찬가지 이 연백 부위가 길어져야 되거든요. 그 김장용으로 사용하는 거는요, 일반 부침개 이런 거 말고 그런 경우는 나중에 요 다음은 1cm라도 이렇게 복토가 되면요, 복토가 되면 그 흰백 연백 부위가 조금 더 높아집니다. 길어진다는 이야기죠. 연백 부위가 하얀 부위가. 그래서 나는 그 일정 부분 어디까지 정도는 뽑아가지고 난 쪽파 김치를 담겠다 그러면 그 부분은 나중에는 흙 같은 걸로 이렇게 좀 복토를 좀 해주시면, 복토를 해주시면 요 부분은 복토해 줬는 요 1cm만큼이라도 벌써 연백 부위가 더 길어진다. 요 하나의 꿀팁이니까요. 한번 우리 텃밭지기 하신 분들 키우시면서 그렇게 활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렇게 복토가 되는 만큼 하얀 부위가 더 길어진다. 요런 꿀팁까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요, 댓글로 질문 바랍니다. 늘 멋진 날 되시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오늘도 영상이 많이 길어졌네요.